나를 찾아줘는 이영애 씨가
너나 잘하세요.
이후 장장 십사 년 만에 출연한 복귀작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라 부담스러웠을 법도 한 이영애 씨가 오래전에 실종된 아들을 찾는 어머니를 연기했다는 것에서 왜 이 영화를 통해 돌아오기로 한 건지 조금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바로 이 점 때문에, 그러니까 단지 이영애 씨의 연기를 간만에 보고 싶어 극장에 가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고통스럽고 불쾌한 시간을 보내실지도 모릅니다.
내 아이 윤수. 이 형 본 적 있어? 우리가 모르는데 애가 어떻게 알아요?
거두절미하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나를 찾아줘에 비하면 조커는 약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조커의 아서가 어릴 적부터 온갖 불행에 시달렸던 것처럼 나를 찾아줘에서 이영애 씨가 연기한 정연에게도 대개의 사람이라면 견디지 못할 파국이 삽시간에 쓰나미처럼 벌어집니다. 스포일러라 말씀 못 드리는 게 아쉬울 정도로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생기고 온통 쓰레기 같은 인간들로 가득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혹시라도 아들을 잃어버리는 순간부터 역경이 불어닥치기 시작해 정연이 그걸 다 뚫고 나가는 과정을 파죽지세로 그릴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엄청난 오산입니다. 차라리 그랬더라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보는 재미가 있었겠지만 나를 찾아줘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그게 제가 이 영화를 좋아하게 된 이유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생일이나 허스토리를 칭찬했던 거랑 같은 건데, 저는 단순히 상황과 인물을 나열하는 것과 그걸 가지고 연출하는 건 전혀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비유하면 얼마든지 이런 캐릭터가 등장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촬영해버리면 뭔가 불순한 의도가 담겼다고 여길만도 하죠. 다시 말해 상황과 인물을 나열하는 건 감독이 전하고자 하는 주제와 메시지를 위한 기반을 다지는 데 들어가는 자양분으로 이해할 수 있으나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어떤 형태로든 인위적인 자극을 가미하려는 기미가 보이면 감독의 의도를 의심하게 됩니다. 제가 봉오동 전투 같은 영화를 굉장히 비판적으로 봤던 게 그래서죠.
어제 농사 짓던 인물이 오늘은 독립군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극과 신파를 일삼아서 대체 뭘 말하려는 건지 의심케 했던 봉오동 전투와 달리 조커나 나를 찾아줘에는 주객전도가 없습니다. 일각에서 논란이 됐던 조커조차도 관객의 감정이입을 적극적으로 유도했을지언정 부유층에 대한 분노와 증오를 노골적인 담보로 이용하진 않았던 것처럼 나를 찾아줘도 자녀를 잃어버린 부모의 삶과 더불어 사각지대에 놓인 아이들이 어떤 꼴을 겪는지 여과 없이 보여주면서도 마지막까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건지를 망각하진 않습니다. 네, 더욱이 일명 염전노예라는 사건이 이십일 세기에 버젓이 벌어졌다는 게 만천하에 까발려진 이상에는 유감스럽게도 나를 찾아줘가 보여주는 아동학대의 현장을 마냥 과장됐다고 치부하기도 어렵죠. 물론 개중에는 비록 직접적인 묘사는 없는 대신 작은 뉘앙스만으로도 보고 있는 것 자체가 역겨운 상황도 있는 건 틀림없지만 분명 우리의 현실 속 어딘가에서 아이들에게 가해지고 있는 폭력이라는 걸 부정할 순 없습니다. 그걸 전하는 데 목적을 둔 것일 뿐 그 이상으로 관객을 자극하려는 의도는 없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오히려 전 감독의 고발 정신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All right, hey. All right, good job, guys.
Uh, let's just not come in tomorrow. Let's just take a day.
같은 맥락에서 이 영화가 자신의 본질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는 걸 엿볼 수 있었던 게 하나 더 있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를 찾아줘에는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보는 재미가 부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미란 장르 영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원이나 복수가 필수적으로 동반하는 쾌감이지만, 나를 찾아줘는 적어도 관객들이 기대하는 방식의 거창한 결말을 다분히 의도적으로 기피합니다. 저는 감독의 그런 연출이 이 영화가 비루하고 씁쓸한 현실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려고 노력한 흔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일찌감치 감독의 연출 방향이 어떨지 기미가 엿보이긴 했습니다. 단적인 예로 짧은 프롤로그를 지나면 정연이 간호사로 일하는 병원에 응급 환자가 들어오면서 다급하게 심폐소생술을 준비하지만 의외로 그 장면이 아주 차분하게 연출됩니다. 심지어 한마디를 내뱉는 이영애 씨의 연기마저도 무미건조해서 인간미라고는 없이 냉정하게 보일 정도죠. 곧이어 나오는 남편과 대화하는 장면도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라기엔 믿을 수 없을 만큼 지극히 평범해서 모르고 보면 아직 아이를 잃어버리기 전이라고 오해할 법도 하지만, 저는 이게 감독이 현실을 더 사실적으로 포착한 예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잃어버린 직후가 아닌 육 년이란 시간이 흐른 시점이라면 당연하게도 저 따위는 감히 헤아릴 수도 없이 여전히 고통스럽고 끔찍한 나날을 보내고 있더라도 최소한의 일상은 지속하고 있을 테니 부모를 마냥 우울하고 동정적인 대상으로 그리는 것보다는 나름의 평범한 삶 속에서 이어지는 방황을 보여주는 게 이 영화가 지향하는 바를 흐리지 않는데 더 적합했을 것 같거든요.
아니야 임마. 두암떼들 다 비슷비슷하지 뭐.
아니, 그렇긴 한데 이게 진짜 닮았다니까요. 그냥 봐보세요. 예?
그만하라고.
또한 그 연장선에서 나를 찾아줘는 무관심과 이기심이 극으로 치달은 사회의 단면을 일상적인 순간에 담아 보여주기도 하고, 악을 묘사하는 데 있어서도 가능한 사실적으로 그리려고 합니다. 예컨대 흔하디 흔한 영화였다면 자신들이 부려먹는 아이를 찾으려고 정연이 안간힘을 쓸수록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대번에 택하는 방법은 십중팔구 살인일 겁니다. 더군다나 중반부를 넘어가면서 스릴러로 변모하고 있으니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떠오르지만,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서슴없이 누군가를 죽이려고 결심하긴 힘들 것 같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인지 나를 찾아줘는 우선 다른 선택지를 내밀어 완급을 조절하면서 최악의 기로로 들어가는 과정을 그리는 동시에 마지막까지 영화보다는 현실로 남으려고 노력합니다. 아울러 제가 방금 보통의 사람들이라고 표현해서 거북하셨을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연쇄살인범조차도 주변 사람들에겐 평범한 이웃으로 보여질 뿐입니다. 도리어 수많은 영화가 극적인 재미와 몰입 등을 부여하려고 악을 우리와는 전혀 다른 기이한 존재로 묘사해 왜곡하죠. 그런 의미에서 나를 찾아줘는 악랄한 자들도 실제로는 우리 같은 인간이지만 그릇된 행동을 일삼는 자들이란 걸 명확히 하면서 불편한 현실을 제시합니다. 그렇게 보면 이 영화는 분명 사회 고발적인 성격도 띠는데 반대로 누군가의 선의 또한 함부로 남발하거나 과용하지 않으면서 무서울 정도로 현실적인 감각을 고집합니다. 아닌 게 아니라 결말부에서 어, 감독이 어떤 장면에 절망과 희망을 한데 겹쳐놓은 걸 보면 정말 소름 끼치게 냉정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바로 나를 찾아줘에 담긴 진정성을 나타낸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영화가 그래야 한다는 건 절대 아니지만 현실과 밀접한 소재와 주제를 가진 영화일수록 제작진이 더 신중하고 조심스레 접근해야 한다고 몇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때로는 자극보다 반성을, 재미보다 현실을, 그리고 유희보다 책임을 강조하고 불러일으킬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정치를 겨냥하는 데는 한치의 주저함도 없으면서 아이들과 가족을 이야기하는 데는 인색하기 짝이 없는 한국 영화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영화들이 주로 젊은 여성 감독에게서 나온다는 것만 봐도 한국 영화계의 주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어떤 사람들인지 알 수 있지 않나요? 설상가상 무려 작년에 이따위 영화까지 나왔으니 한심하기 짝이 없죠. 비단 이런 이유로 인한 반발심 때문에서만이 아니라 나를 찾아줘는 개인적으로 흥행과 별개로 기꺼이 칭찬하고 싶은 영화고, 더 나아가 제발 이렇게 아이들을 화두로 삼는 영화가 많아지길 간절하게 바랍니다. 하고 싶은 얘기 많지만 언젠가는 제가 작정하고 다 씹어버릴 테니 그날을 기약하기로 하고, 네, 끝으로 나를 찾아줘는 이영애 씨의 연기만 보시는 걸로 만족하기에도 다소 심심한 영화입니다. 예컨대 생일만 하더라도 감정을 꾹꾹 눌렀던 전도연 씨가 딱 한 번 그걸 터뜨리는 장면이 있으나 나를 찾아줘는 엄격하게 감독의 의도와 영화의 톤을 유지하느라 파장이 크지 않습니다. 이 바람에 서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조금은 다른 방향에서 보여주는 연기가 결코 나빴다거나 실망스러웠던 건 아니니 그렇게 받아들인다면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영화의 마지막 대사와 연기를 꼭 유심히 보고 들어주셨으면 합니다.